일단 좀 살짝 try 해볼 것 같거든요.
그래서 이 네 자루를 세이브하는 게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어요.
저는 그냥 헤븐에서 한번 각을 보고 안 되면 다 살리는 것도
어.
네, 안 되면은 세이브 해야 돼요, 이거.
방법인데 반샷 어?
어.
올라와요?
어, 이거 올라온 거 모르죠?
와,
어, 잠깐만, 이거 쏘면!
와, 잠깐만. 타이밍.
아, 다 죽었어요, 이러면.
아! 아, 약간 혀만 대보려고 했는데.
몰살 몰살.
아, 혀만 대보려고 했는데.
와.
아,
우와, 진짜.
그리고 썸띵 기다려요. 썸띵 기다려요. 썸띵.
아, 잠깐만. 아, 안 돼요.
다 알고 있습니다. 기다렸던 썸띵이 먼치킨을
아, 이러면 돈이 애매해요.
와,
잡아냅니다.
Oh my
아니 지금
무결점 라운드.
god.
젠지 천구백 크레드 받아서 돈 없어요.
혀만 대보려고 한 건데.
한 명 빼고 총 안 나와요.
혀가 안 떼져서.
혐한이요?
와, 이거
네?
아,
진짜로 연장 보이는데요.
혐한 돼보려고 했다고요?
와, 연기 미쳤습니다, 진짜.
네.
와,
아니, 이, 이 진입은요.
혐한이세요?
뭐라고요?
아니야, 혐한 돼보려고 했다고 한 거 아니에요?
에임도.
아니, 뭐.
양 팀의 팬들은
그래서,
혀만 대볼, 아니.
네.
서로를 리스펙할 수밖에 없는 경기예요.
그래서 피알엑스 응원하신다는 줄 알고.
매
아니, 혀만
에, 진짜.
라운드가
그렇습니다.
대보려고 했는데, 아니, 혈대.
매 라운드가 최선을 다하는 완벽한 구도의 대결입니다.
아이, 뭐 소리야.
전 한국팀 젠지 응원합니다.
자,
김순대
여기,
연장 글쎄요.
졸리면 자러 가라고.
젠지가 막아낼 수 있을지 십일 대 십일에서 총기
여기 혐한 마마 씨는 피알엑스를
아니, 순대
짧아요.
이럴 때
씨.
응원하시겠지만
피알엑스가 꼼꼼하게 해야 됩니다.
졸리면 주무시러 가세요.
상대가 돈이 아예 안 나오는 게 아니고
네.
예.
half buy의 무력화 명령의 봉쇄다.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.
시간을
우리나라 화이팅!
젠지 파이팅!
무조건 다 써야 돼요, 그냥.
혐한에서 혐한이 되어버렸네.
그래서 미드 건드는 판단 너무 좋죠, 이거는.
대한민국 사랑해.
야, 이거는 지금까지 안 했었던 것들을 차근차근 해나가겠다는 거.
진짜.
이거 그냥 먼저 깨도 돼요.
아, 자, 깨졌고요.